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구찬송가는 이백십칠 장입니다. 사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 솔로몬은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는 지혜와 그리고 유산을 비교하면서 유산, 즉 재산이나 재물을 가리키는데요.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이런 재산보다 또 재물보다 아름답다, 재물과 같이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고, 또 햇빛을 보는 자, 햇빛을 본다는 말은 해 아래 있는 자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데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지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유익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 지혜를 이제 앞에서 말했던 유산, 재산이나 재물과 비교하면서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보호하는 일종의 그늘과 같아서 돈의 그늘과 같이 돈이 있으면 돈으로 인해서 사람이 만족을 하고 또 돈의 유익과 기쁨을 누리면서 또 돈의 능력을 가지고 자신을 보호하며 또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지혜도 돈과 같이 그렇게 사람에게 유용하고 또 의미가 있으며 또 능력과 가치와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면서 바로 그것은 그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과 같고 보존해 주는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며 그 유용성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지혜가 가지는 가치와 능력과 영광을 재물과 비교하여 설명해 주면서 지혜는 재물과 같이 그렇게 좋은 것이며 더 나아가 지혜라고 하는 것은 재물보다도 더 나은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재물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지혜가 없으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데요. 돈을 아무리 많이 쌓아놓고 많이 벌었다 할지라도 그 돈을 쓸 줄 아는 지혜가 없으면 그 돈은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거나 또는 나중에는 잃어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혜가 없으면 재물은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며, 또한 지혜가 있다고 한다면 설령 재물이 없다 할지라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있다면 그 지혜를 가지고 재물을 다시 모을 수도 있고, 또 아무리 재물을 가진 자가 힘이 강하다, 강하다 할지라도 지혜를 가지고 그 재물 가진 자를 능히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재물을 얻는 것보다는 지혜를 얻는 것이 더 유익하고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어떤 의미에서는 재물을 얻기 위해 수고하는 것보다 재무, 제, 지혜를 얻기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헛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 이 땅에서 돈을 벌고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고 또 유익한가를 알려주는 그런 지식도 포함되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영적인 지혜, 즉 구원 얻는 지혜까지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계속 살펴본 내용과 연결하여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건, 이해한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지혜는 바로 인생이 헛되다는 사실을 아는 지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죄인의 실상을 아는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이 헛된 이유는 바로 죄를 범하여 하나님 앞에서 진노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결국 죽음을 맞이하고 멸망에 이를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했던 모든 수고가 다 헛되이 돌아가고 헛수고이며 아무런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고 죽음을 이기지도 못하고 멸망을 이겨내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다 없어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헛되다고 말했던 것처럼 이와 같이 인생이 헛되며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참된 지혜요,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라고 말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이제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그것을 아는 지혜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헛되지 않은 인생, 비록 이 땅이 헛된 삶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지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와 같이 살아가는 것만이 지혜이고 헛되지 않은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우리가 알면서 바로 이 지혜를 얻고자 우리가 수고하고 이 지혜를 가지고 이 땅에서 수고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뜻을 따라서 마땅한 삶을 사는 것이 합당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런 지혜를 가진 자, 그리고 이렇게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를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해주고 있고, 그리고 그 뒤에서도 계속해서 이어서 이제 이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이제 여러 가지 방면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셨으면 우리가 곱게 펼 수 없고, 하나님께서 곱게 하셨으면 우리가 그것을 구부러지게 할 수 없다는 이 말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사람이 임의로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어 설명하면 모든 것이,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며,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사람의 뜻대로 그 일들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려 하고 그 뜻을 바꾸려 하는 것은, 즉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마치 그것을 자기 뜻대로 바꾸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헛수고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바꿀 수도 없고 바꾸는 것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게 되면 그런 연장선상 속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사는 것이 지혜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두 가지, 즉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때는 형통한 날을 맞이할 때도 있고, 즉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 되는 그런 형통한 날이 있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어려움을 당하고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곤고한 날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앞서 말씀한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사실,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이런 일들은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며, 바로 그러한 날이 주어졌을 때에 우리는 그에 합당하게 반응하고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람이 이 땅에서 열심히 수고하는 이유는 어떤 의미에서는 형통한 날을 맞이하고 싶고 형통한 날을 얻기 위해서 수고하며 곤고한 날을 피하기 위해서 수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형통한 날을 맞이하거나 내가 원하는 때에 곤고한 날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마치 자기가 노력하면 이런 날들을 내가 정할 수 있고 또 그런 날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교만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며, 그렇게 행하는 것은 헛된 일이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헛수고라는 사실, 왜냐하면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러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이런 날들을 정하거나 우리가 임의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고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의미가 아니라 나름대로 열심히 수고해야지만, 즉 형통한 날을 얻기 위해서 수고하고 곤고한 날이 이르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이 마땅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열심히 노력했다 할지라도 이런 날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에 우리는 어떠한 지혜를 가지고 그 날들을 대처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형통한 날이 다가오 내가 노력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형통한 날이 이르든지 곤고한 날이 이르든지 상관없이 그것은 우리의 수고의 열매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인정해야 하며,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이르렀을 때에 그날에 합당하게 반응을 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고해서 우리가 형통한 날을 맞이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때임을 생각하면서 내가 노력해서 이런 일을 얻었다고 교만해하거나 그런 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형통의 날에 건강하고 또 많은 것들을 얻었고 또 많은 것들이 좋은 것들이 주어졌다고 한다면 그것을 잘 활용하여 그 뜻을 이루고 순종하는 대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썼다 할지라도 곤고한 날이 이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욥의 고난과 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바르게 행해도 우리에게 고난이 있고 고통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날에는 자신을 되돌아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혹시 우리에게 죄가 있지 않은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린 것이 없지 않은지 돌아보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이 합당한 모습이며, 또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곤고한 날에 죄를 범치 않도록, 즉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며 그 뜻을 거스린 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곤고한 날에도 우리의 무능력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러한 때에도 무엇을 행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기억하면서 겸비되고 그리고 낮아지며 온전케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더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있는 자들은 이 땅에서 열심히 수고하며 살아가지만 그럴, 그런 가운데서 우리에게 형통한 날이 주어질 때도 있고 곤고한 날이 주어질 때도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그날을 바꾸거나 그날, 그날을 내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날이 주어졌을 때에는 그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우리에게 합당하며 언제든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서 그에 합당하게 반응하며 행하는 것이 바로 헛수고가 아니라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 있어도 항상 믿음으로 살기를 힘쓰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또 주님 오실 그날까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이렇게 다시 한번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시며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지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물질과 삶에 필요한 모든 은혜를 주시는 목적은 주님 오실 그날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고 하신 주의 명령에 순종하여 아직도 그 수가 차기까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확신하면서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주신 줄 믿사오니 이 모든 것들을 바르게 깨닫고 확신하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며 수고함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고 주께 영광 돌리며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중에 있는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곤고한 날에 이르렀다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그에 합당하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삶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또 우리 모두가 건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늘 분별하며 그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늘 그리스도 안에 견고하게 서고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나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